자, 지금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오늘 방송은 오래 못합니다, 여러분들. 좀 짧게 할 거예요.
예, 저희 선수들 컨디션이란 게 있기 때문에 컨디션 조절 중요하잖아요. 내일 좀 대회하기 때문에 컨디션 조절 좀 하겠습니다.
그렇죠. 여기 티어 때는 마스터 듀오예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마마 듀오.
아이고, 우리 긍영이 형님. 아이고, 200개 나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우, 뭐가 미안, 아니, 왜 쏘고 미안하다는 거야. 그러지 마세요, 진짜로. 미안하시면 뭐 더 주시던가요. 아, 그건 아니고. 아, 그건 아닌데. 어쨌든, 형님 뭐 쏘고 미안해하지 마세요, 형님. 아우, 감사합니다. 아유. 아, 그건 농담이고. 좀 조크예요, 조크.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마우스가 맨날 그 시작할 때마다 앞으로 돌아가. 이게 이상해. 몰라. 컴퓨터 스마트컴이거든요. <laughs> 스마트폰 좀 안. 아이고, 아, 긍용이 형 진짜 주시면 어떡해요. 저 나쁜 사람 되잖아요. 그러시면. 제가 나쁜 사람 될게요, 오늘은. 100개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나쁜 놈 되겠습니다.
치킨 보내줘요.
뭐야. 아이고, 우리 규징 형님이 또 우리 10,000원 후원 또, 규징 형님 감사합니다.
진짜 잘 터주네, 아트시요.
아이고, 우리 징어 형님 감사합니다.
풍력이 어마무시하구만요. 존나 푸시할게 그냥.
당연하지. 렉사 2렙 어차피 안 돼. 그럴 때 내가 찾아서 갭해줄게.
전 게임에 집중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도요. 자, 여러분 집중 좀 할게요. 채팅창 못 읽어요. 읽어달라고 하지 마세요. 못 읽어요. 안 읽는 게 아니고 못 읽.
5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솔킬 땄는데 이거. 존나 아깝네.
지금 여기 살짝 조심해봐. 얘 방해 먹고 있거든? 얘 들어갈게. top인가? top 봐줘야 되나, 이거? 야, 간다. 미드 간다.
이거 왜 오는 거야 이거?
가자, 가자, 가자. 나 이거 칼날 털게.
계속 털어먹어. 카사딘 집 보냈어. 카사딘 노스펠이야.
이게 정글이 개빡치는 거야. 이게 얘도 계속 카바동서 밟으면서 나의 따라다니기만 하면 되고 미드에서 터지거든요?
숨어도 소용없다.
여기, 여기, 여기.
싸워도 돼 계속.
카사스 올라, 카사스 올라. 아, 카사스래. 그, 누구냐. 나 때문에, 그 뭐니?
쓰레쉬.
내려와줘.
퍼스트 블러드.
안 들어간다 그냥. 저 정도는 너무 네 좋아요.
심각한 척하지 마라.
아, 있다? 좋아, 좋아.
냉기가 느껴지는군.
지금 늑대 쪽이거든. 여기 한 타이밍 조심해야 돼. 나 지금 일단 시야 가고 있다. 와!
쉬지 말고
아! 진짜 저라뎃 존나 터지네.
아, 2만원 후원, 형님. 아, 제가 내일 진짜 화이팅 하겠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진짜.
<laughs> 왜 이렇게 많이 터져?
아, 나도 모르겠어.
이 형 풍력 왜 이래? 시청자들
아우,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왜 이렇게 잘 터져? 내 멘탈도 터졌는데?
아, 카이라.
형.
내가 이렇게 잘 터지면 우리 카이리방 큰손들 또 있잖아. 어? 그 형님들 또 싸주시지 않겠냐?
그치?
큰손 형님들 뭐하고 계십니까? 우리 카이리 못 봤잖아요.
아니 형님들, 저 지금 댕겨 좀 주십시오 형님들.
챙겨좀 주십시오, 형님들.
없죠? 현실은 차갑죠? 일단 게임하겠습니다. 라데시 형만 그만 쏘세요. 배 아파서가 절대 아니고 이 형 게임 집중 못합니다. 이러면 네?
그 고통 내가 없애주마.
절대 배 아파서가 아니고요 형님들. 라데시 형 게임에 집중해야 되니까 그만 쏘시고.
별풍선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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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샤샤님 10개 달달합니다.
<laughs>
게임해라.
그래 샤샤야 고마워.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군.
샤샤야 샤샤야 사랑하고 10개 고맙다. 너무 많이 터져.
Top dive 된다, 이거?
어디 한번 덤벼보아라.
Top dive 돼.
응?
별풍선 빵야빵야빵야 나라멍무님 100개 달달합니다.
미드 다이브 바로 쳐줄게.
그것도 돼.
우리 카이리가 서럽게 당한 미드 다이브 내가 한번 쳐주겠다.
아이고. 아. 부탁드리오! 마사지! 마무리 해주십시오!
예. 아우, 쉽겠다.
어우, 야.
야, 렉사 온다, 렉사 온다, 렉사 온다.
좀 위험했는데.
나이스. 오케이.
노플.
아, 카이라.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응?
초시계 브리핑 안 해주니?
아니, 형은 안 보이니?
형 죽을 뻔했잖아.
형은 눈이 없니?
카이라, 우리 브리핑 잘해주기로 약속했잖니?
아니, 형도 보이지 않니?
못 봤니, 나도.
아니, 저도 못 보였습니다.
환영이
네.
알았어, 알았어. 미안하다. 야, 이 새끼야!
초시계.
형이 나이가 있는데 못 볼 수도 있지.
<laughs> 아니, 얼마나 늙었다고, 지금.
아, 어린 놈이 봐야 될 거 아니니.
아, 진짜 2살 차이로 생생내기는.
아, 저거.
죽음을 선사하마.
아, 형이 좀 못 볼 수도 있지. 심심해져가지고.
결과 좋습니다. 그래도 갱플 궁 빼고 카사딘 노플에 초시계 망가지고 아주 좋아요. 그래도 멍뭉이가 기죽지 말라고, 우리 라데시 형한테 기죽지 말라고 하면서 100개 고맙다 멍뭉아.
죽음은 그것으로
100개로도 너무 행복하다. 이거 믿음이야. bottom 약간 조심. 카사딘 CS 30개죠?
명중이다.
아, 우리 보청님들 너무 모르시네.
블루 받았어요.
아, 어련히 갈까?
썩은 시체 냄새군.
나도 부르고 싶은데. 저라뎃
아, 나 갈게, 갈게. 갈게요.
네, 저라뎃님? 이제 블루 받았어요.
아, 미드에서 이득 봤는데 말 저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되죠, 보트님들. 갈게요, 한번.
죽이세요.
예.
진다, 진다. 이 싸움 진다. 위에 카밀 내려오긴 하는데 조금 멀어요. 에어본
아, 까비.
까비.
아, 풀 방금 놀았는데, 아.
아, 좀 아쉽네. 이거 제가 좀 못했네요, 이거는. 근데 포탑 한 대 맞아가지고, 네, 그거 좀 아쉬웠네요.
까비, 까비, 까비.
그냥 그 라데시 형 믿고 카사딘 냅두고 전 렉사이 kiting 시작하기 했으면은 이겼을 것 같아요. 제 잘못입니다 이거.
우리 카이리가 팀 좀 못 믿네?
<laughs>
보니까 형이 무조건 마무리할 수 있는 각이었는데.
미안 미안. 아까 초시계 생각나가지고 <laughs> 조금이라도 더
심각한 척하지 마라.
총으로 쐈네? 궁으로.
바꿔줘야겠다.
저쪽 포탑이 잘한 거죠. 저쪽 미드 1차 포탑이 좀 하네요.
쉬지 말고 움직여라.
저 bottom 미하라고 하네.
불러줄게요.
지금 갈게.
불러와봐.
환영해.
마스터 티어라서 그런지 저쪽 포탑이 좀 하네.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군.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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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사이 먼저, 렉사이 먼저.
간다, 미드.
그렇지.
그 정도는 날 몰라보겠네.
나이스.
카이시 괜찮았죠? 방금.
방금 좋았어.
다이브 한번 잡아볼게요. 또.
네.
대놓고 갈게요. 저부터 맞을게요, 그냥. 아, 절로 빼는 건 어쩔 수 없다. 인정?
또
네, 곧 올라와요.
와, 카사딘 개나 된다.
뺄게요, 이거. 곧 올라와요. 곧 여기에요. 지금 곧 여기에요.
아, 위치 확인했어.
다시.
다시 빠진다. 미드 압박 좀 할게 다시. 계속 브리핑 해줘.
그것으로 끝이다. 일단 처치해주마.
여기 렉사이 가자. 가자. 렉사이 여기야. 가자. 갈게. 렉사이 갈게.
응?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
렉사이. 렉사이 풀 없어. 노플이야.
아, 카사딘 노플, 카사딘 노플. 지금 점프 없다. 나이스긴 한데 형도 죽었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까비.
적을
bottom에
나이스. 잡았다.
처치했습니다.
텔 빠졌고.
아, 텔 좀 늦는데, 이거?
좀 끊어야 되지 않을까?
아니, 안 끊는 거죠. 나이스, 나이스.
타워미라.
좋아, 좋아. 나이스. 아이고. 아, 텔 조금만 빨리 타주지. 아쉽다. 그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타워 밀었다 그래. 나이스.
쉬지 말고 움직여라.
너 따위는 문제되지 않는다.
역시 만기 형이 맵 리딩 좀 잘하네요. 텔을 잘 타, 저 형이.
아, 확실히 top 차이가 나긴 한다. 근데 어쩔 수가 없다. 남자잖아.
갱플이라서?
못 살렸는데?
넌 시체 냄새가.
카사딘 노플, 렉사이 아직 노플. 좋아요. 지금 저 몰락 떠가지고 굉장히 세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솔킬이죠? 미드. 그만 깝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카이리 나이스. 카이리가 해줘야 돼. 미드가 쭉 밀면 돼. 갈 사람 없어.
너무나 돼가지고 그냥 죽여드렸습니다.
Nice. Top으로 그냥 붙는 게 낫겠다, 이거.
파괴했습니다.
미드 밀고.
어허. 미드 라인 밀고 갈게.
얘네 지금 인원 분배 썩창이다. 나이스. 미드 칼리 쓰고 나이스. 죽으면 안 되는데, 뭐지? 나이스. 이러면 개꿀. 나이스. 이거 내가 막아볼게.
그 정도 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드 칼리스타. 미드 봐야 돼.
나 리콜 할게. 그럼 리콜했다 집 갈게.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나 하나 있나 보다.
실화야? 설마. 아, 실화냐?
가지 마라.
왜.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형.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냉기가 느껴지는
아, 근데 이거는, top이 좀 아쉽긴 하다. 집 간 다음에 같이 미드 붙어줬으면 좀 괜찮았는데. 살짝 아쉽네. 그러니까 나도 좀, 이건 내가 빼는 게 맞긴 한데. 아, 조금 아쉽네.
싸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내가 아니면 top으로 갔으면 안 되는데.
아, 돌거북. 아, 근데 그거 돌거북 맞아도 근데 못 오는 거리였어.
어디 덤벼보시지.
안 맞아도.
아, 그건 맞아요. 형 죽는 건 못 막는 거지만, 그러니까 아예 top moving을 쳤으면 안 됐어요. 그냥 리콜해서 다시 미드에 빨리 이렇게 붙였으면은 뭐라도 됐을 텐데.
처치해주마.
라데시 형의 실수가 맞긴 합니다.
제가 실수죠. 주어진 상황에서 제가 했어야 되는데.
뭐 잘 먹을래?
요거 먹으면 이제 괜찮지.
끄집어지길
롤이 원래 그냥 실수하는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실수하고 실수하고 그런 게임이죠. 전이형 맥이고 mid CS 50개 차이, 2렙 차이 좋아요. 계속 굴려야 돼요.
오케이.
심각한 척하지 마라.
이거 스펙트를 할게. 아, 우리 미리 형님이 그렇지. 죽으시면 안 돼요, 형님.
일단 처치해주마. 그럴 만한 용기가
아, 미리 형님 좀 시야 좀 잡아드려야 되는데, 이거.
딱히 할 게 없지 지금? <laughs> 전령으로 뭐 밀 것도 없고.
한 게 아무것도. 그냥 모여서 미드 가면 될 것 같은데, 이거?
그치, 미드 가서.
토끼고민 건들지 마, 이 나쁜 새끼.
그 정도로 날 놀라게 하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어우 왜 이렇게 세?
이거 우리, 아, 저기까지 가야 될 건데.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다?
선체 밀겠다.
빼자, 빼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 빼야지.
이런 죽음을 선사하마.
아, 우리 팀 존나 착하네. 이거 안 먹네. 어?
정글 줘야지.
그것으로 끝이다.
정글이 먹어야 경험치가 효율적이니까.
근데 지금 진짜 카사딘 여기서 킬 먹으면 재앙 시작인데, 그치?
그치?
한타 때 한 3kill 먹으면 그때부터 씨.
그러려고 카사딘 하는 거야, 근데.
맞아.
카사딘 하는 애들 심리가.
지금 풀 빠졌나, 저거?
방금 풀 빠진 거야, 저거.
시체 냄새.
근데 걸렸다, 여기.
아, 나 풀 썼는데, 이거. 아, 카밀 좀 너무한데? 이거 진짜
조졌는데? 정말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MVP 파일럿이요, 님들. 옛날에 그 파일럿이에요?
어, 맞아. 그 사람 맞아.
맞아?
아, 이거 노플. 아, 근데 카밀이 느낌 너무 없어.
방금은 카밀이 게임 조지긴 했지.
과거는 환영일 뿐.
진에어 파일럿. 아, 힘들어지겠네요. 진짜 유리했는데 다 비겼네.
나이스. 가고 있게. 내가 디테일.
봤어.
뒤에 디테일. 갈게.
아, 저게 안 죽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형, 어디 갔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왜 이렇게 쌤? 저거. 앨리스 망하겠다. Leveling 너무 딸려서.
아니야, 괜찮아. 저리스라서 좀 괜찮긴 해.
썩은 시체 냄새군.
괜찮지?
아니야, 갱플딜이 원래 저래, 근데? 근데
센 타이밍이야, 근데 지금.
방어력이 없긴 한데. 뭔가 쟤가 하면 좀 세냐?
고도 정신을 못 차리다니.
여러분들 여기 키포인트는 저예요. 저 혼자 솔로 AP이기 때문에.
두 발로 끝내주지.
응. 극딜 가서 뭐 칼리스타나 이런 애들 한번 때려주면 좋긴 하지.
쉬지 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죠. 이런 것도 좋고.
됐다, 이거 뺄게. 저거 산다고? 오바 같은데 다 죽을 것 같은데?
형 버리면 안 되지.
그저 놀라게 하게.
아니 형.
아니, 근데 이거는 좀 위험했잖아.
아니 형 따라와봐, 따라와봐.
아니, 좀.
가봐.
아, 바로. 아, 위험하잖아, 방금은. 아, 무서웠어.
좀 아니었어? 일단 바로 가봐. 좀 우리 좀 못 믿는 게 강하긴 하네 형 우리.
미드 가자. 아야, 카밀 아까 좀 던지는 것 때문에 좀, 그 뭐냐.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신뢰 쌓이는 것, 신뢰 좀, 신뢰도
카밀이 저런 거 존나 세잖아. 근데 저런 거 센 챔이라. 바로 운영하자는데 생각해보자.
근데 얘네 MVP 듀오 지금 존나 이기고 싶나 보다, 그치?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아이, 아파요. 아이.
다시 2렙 차이 만들긴 했는데
심각한 척하지 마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았는데, 까비.
잡긴 했어.
잡았지. Nice, nice.
잡기는 했는데. 나이스. 이거는 카밀이 잡았다.
Nice. Nice. 좋았다, 좋았어. Nice. Q 맞췄다. 나이스. 아, 근데 살짝, 카직스 살짝 위험한데?
와, 수호자 터진 거 실화냐 저거?
나이스인데, 이거?
이거 이겼어. 잡았어. 이거 노마나야 노마나야. 점프 못해. 쫄지마. 아이 점프 못해 얘. 4stack인데. 아이고 이걸 이 칼못이 이걸 카사딘을 몰라서 저거. 아 점프 없는데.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들어갈 걸 그랬나?
4stack은 마나 800 들어가요. 카사딘 점프.
아, 이 새끼 연기하네.
아, 이거 시간 가면 갈수록 안 좋은데?
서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와, 나 존나 잘해.
아유, 그렇지.
이거 실한 거야?
나이스. 존나 잘해. 카이라 존나 잘해. 멋있어.
실화야?
그렇지. 쟤 빼, 저거 빼.
실화야?
아, 가위 존나 빨리 가서.
가인도 터뜨렸는데?
또 죽여, 또 죽여. 가고 있긴 해.
됐어, 여기까지 하자.
나이스. 이거 바로 쳐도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쳐볼래?
쳐볼까? 나쁘지 않을 듯?
썩은 시체.
이번에 치명타가 잘 떠지긴 했다. 그렇지?
쳤자. 불꽃 좋았구요.
거의 터졌다. 바론까지 먹으면 되겠다 이제. 다 던지죠?
나이스. 망기 잡았어.
싹 다 던져버리죠 그냥?
끝났어. 다 던지죠? 바로 안 뺏기는데 바로, 아, 나이스. 좋았다.
칼리스타 잘라서 끝났네요 이거는.
아, 형이 좀 느낌 없긴 했는데, 카밀이 좀, 카밀이 좀 느낌 없어서 좀 나한테까지 이게 영향 끼치네?
아니, 잘했어 잘했어. <laughs> 카밀 때문인 거 맞지?
아, 그렇지.
저쪽에 이제 하나하나씩.
아, 나라카일 잘했다. 나라카일 줬다, 내가.
아, 한 명?
빨리 그거 나야, 그거.
실화야? 아, 이거 우리 팀 실화야 진짜? 알잖아 이거 누가 캐리했는데.